갑자기 얼굴이 확 달아오른다거나 잠을 설치고 괜히 불안하고 심장이 두근거리는 이런 것들이요. 이 10개 중에서 5개 이상, 이거 내 얘긴데? 싶으면 아, 이건 전문가랑 한번 이야기해 봐야 할 때구나 하는 중요한 사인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. 남성분들은 그럼 어떨까요? 주로 기운이 없고 기분이 오락가락하고 뭔가 예전 같지 않은 신체 능력의 저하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. 특히 의욕이 뚝 떨어지거나 괜히 울적하고 예전엔 안 그랬는데 저녁만 먹으면 꾸벅꾸벅 존다거나 이런 것들이 남성 갱년기의 대표적인 신호들이니까 그냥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. 물론 지금까지 말씀드린 자가 진단은 어디까지나 신호등 같은 거예요. 어? 빨간불인가? 하고 의심해보는 단계죠. 진짜 중요한 건 이걸 바탕으로 병원에 가서 혈액검사 같은 정확한 진단을 받고 전문가와 제대로 상담하는 겁니다. 이게 핵심이에요.